아, 이거 한타 때 이즈랑 케일 바로 물어일죠.
음.
오케이.
오케이.
헤카림이 궁 쓰면 내가 거기다가 이즈한테 써버릴게 그냥.
나, 나 아래 거 먹는다. 이거 둘 다 밀고 있어. 아, 이거 가렌, 가렌 와줄 준비 좀 해주세요. 어, 문도 여기 들었다.
네, 바로 가요. 네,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오케이,
이거 쟤네
근데 좀 타릭도
오케이, 간다.
bottom이 더 빠름.
내려가요.
쟤네 bottom이 더 빠름.
오케이, 나 감, 나 감.
이거 쟤네 bottom이 더 빨라.
나만 갈게, 나만. 나만 갈게.
이거, 이거부터, 이거부터. 위에, 위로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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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와드 좀 해줄래?
이거
와드 좀 해줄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빨리 먹고 빼요.
오케이, 먹었어.
해도 돼, 해도 돼. 와.
됐어, 됐어.
오케이.
아, 빠, 먹었어.
나 돌아왔어.
바로 위에 빠에게 올 거야.
아, 위에 빨개 바로 먹으러 간다. 문도 온다, 문도 온다, 문도 온다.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줘요, 그냥 깔끔하게 줘요.
나 가고 있어.
어, 갈 수 있어요?
아, 나,
응.
야, 나도 텔 탈 수 있어.
그럼 가자. 문도, 문도부터.
나 근데 이 없어.
아, 이 없어, 이 없어, 이 없으면 빼자.
이거 케일 노텔.
어떻게 할래?
나도 가, 거의 다 와감.
어디 가는지 말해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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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갑니다.
어, 나도 갈게. 나
어, 야, 야,
어, 이거.
빼고 갈게. 나 빼고 갈게. 싸워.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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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자, 걔네 bottom이 더 빠르다.
뽀삐부터, 뽀삐부터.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가, 가, 가.
나 텔 탔어.
뽀삐 없어, 뽀삐 없어. 잡았다, 잡았다, 이거.
오케이, 플라, 플라, 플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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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오케이, 까비, 까비. 여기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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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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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포커싱 정해. 야, 빼, 빼, 빼. 그냥 빼, 이거.
야, 살짝 빼자, 살짝 빼자.
빼, 빼는 게, 빼는 게 나, 빼는 게 나.
근데 쟤네 투풀인데?
베이가, 베이가, 베이가 그게 없어.
야,
하자, 하자, 하자.
솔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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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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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비.
왜, 왜 뚫어, 왜 뚫어? 쏠 필요 없어.
네.
아, 나 매너가 없어, 매너가.
아, 매, 아, mana가 없구나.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용, 용, 근데 용 줘야 된다. 이래 되면.
오케이. 용 주고, 우리 전령,
탑솔킬 나이스.
나이스.
전령 보자, 전령. 지금 top 솔킬 땄어?
어, 땄어.
나이스, 누나 멋있어.
오케이.
Good.
진영 맞추고.
이거 한번 가줄까?
Top 한번 가죠, top 한번 가죠, 바로.
응.
오케이, 빤다, 다 빤다.
야, 야, 뺀다, 뺀다. 야, top 쪽으로는 돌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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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op 쪽으로는 돌지 마.
오케이.
나 문도 위통수 아니고.
케일 노궁.
예, 예. 이거 나 전령 가자, 그냥.
걔 노궁이니까 가자, 다이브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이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헤카림 궁 있어.
간다, 간다.
아, 타릭, 타릭.
어, bottom 사려, bottom 사려.
타릭 노플,
저 뽀삐
어,
타릭 노플.
올라온다, 지금.
뽀삐 올라온 거 잡을래?
아, 아, 이거 헤카림, 오케이, 이거 헤카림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빨리.
야, 아니면 올라오는 뽀삐 잡아도 되고.
지금 문도 bottom이야. 이거 전령 가도 돼요.
어, 전령 가도 된다.
오케이, 전령 가자, 전령 가자, 전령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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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야지.
어.
너무, 아.
오케이, 오케이, 풀 뺐고, 풀 뺐고.
뒤에 뽀삐 가야 된다, 뽀삐 가야 된다.
됐어, 됐어, 빼면 돼, 빼면 돼.
오케이.
이거, 오빠, 각 봐도 돼.
이득이야, 이득이야.
뭐라고?
각 봐도 된다고,
아.
오케이, 빠져.
아니, 아니다, 이거
예, 예,
전령 가자, 전령 가자.
너무 빼야 돼, 누나.
예, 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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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이거 치자, 이거 치자.
어, 전령 가자. 오케이.
이거 치자. 뽀삐, 뽀삐 노궁. 오케이, 이거 먹으면 돼요. 이거 내가 먹고 있을게요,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먹고. 누나?
야, 니가 케일이랑 반반 가면 안 돼. 나 로밍으로 터트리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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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게 케일이 반반을 진짜 잘 가. 저거.
어떻게 하지? 빨리 정해야 돼. 나 이거 시간 너무, 너무 낭비야 돼, 여기서.
어, 누나. <clears throat> 이거 용 가자, 그냥.
가자, 가자. 이거 싸우자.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가자, 누나.
어, 야, 야, 와드, 와드.
어,
가자, 이거.
어, 오케이.
보고?
용싸움 준비해.
예, 예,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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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고고고고고고고, 기다려. 고고고.
간다.
아, 이거 스턴 실.
대기, 대기. 이거 헷갈림, 헷갈림. 이거, 이거 문도, 문도.
서로, 서로 탈입 그거 없어?
나 뒤로 가요, 뒤로 가요.
아.
오케이. 문도, 문도 잡아, 문도 잡아. 오케이, 나이스.
좋아.
계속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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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빠졌어.
오케이.
뽀삐!
계속해, 계속해봐.
안 돼.
케일 와요. 오케이, 이거까지 잡고 빼.
봐봐, 봐봐, 빨리.
나이스.
뽀삐 오케이 가자.
됐어, 됐어, 됐어. 이득, 이득이야, 이득이야.
용, 용, 용 갈까?
케일 여기. 케일 노텔.
오!
잡아, 잡아?
야, 쟤 비전 없어, 비전 없어.
오케이, 가자.
가봐.
누나는 빼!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어, 빼, 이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아, 빼야 돼.
일로와, 일로와. 아니, 왜, 왜 싸웠어? 왜 더 했어?
아, 오케이.
아니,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왜
아,
까비.
더 했지? 안 돼도 돼. 아. <clears throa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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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즈 노플에 이 비전 빠졌어요?
어, 이가, 아,
아, 텔온다.
타릭 궁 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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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그냥 한타 때 이즈만 물면 돼요.
예.
이거 전령이니까 음 제가 bottom 한번 누- 얼굴 비추고 전령으로 갈까요?
예, 예.
응, 응.
네.
전령 싸움 합시다.
이거 전령 싸움 go.
오케이.
가가 가가.
이기, 이기.
야, 타릭 올라갔음.
근데 이즈 없으면 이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여기 핑와.
어, 이즈 여기.
오지 마요, 여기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사장님.
이미 봤어 근데.
이즈도 이거 윗무빙.
이거 top 가줘야 돼, top 가줘야 돼. 쌍, 쌍베님 튀어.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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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쌍베, 쌍베 뛰어, 쌍베 뛰어. 이거 먼저 올라와줘야 돼. 다 올라온다, 이거.
타릭도 조심. 타릭도 올라왔어. 근데 우린 궁 있어.
뛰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Nice, good, good, 좋아.
이거 올라오는 거 잘라야 돼, 올라오는 거 잘라야 돼. 근데 이즈리어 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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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Bottom, bottom 밀어, bottom 밀어.
나 못 가. 나 못 가.
어, 이제 이거 그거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미드인데?
나 궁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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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궁 없어.
이거, 이거, 이거 점사, 점사, 점사.
무대 궁 썼다, 무대 궁 썼어, 무대 궁 썼어. 죽여, 죽여. 아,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야, 그 이즈 간다, 이즈 간다, 이즈 간다. 이즈 간다, 이즈 간다. 이즈 가면 다, 다
근데, 나,
아, 근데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싸먹힌다.
나 빼자, 빼자,
어, 오케이,
여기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빼자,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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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까지.
빼자.
빼. 이거, 이거, 이거.
뒤로 쭉 빼요, 뒤로 쭉 빼요.
여기 이즈리얼.
이거 그냥 내가 가갑 갈게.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지금 당장에 치감이 없다. 이거 전령은 내가 지금 치고 있을까?
치자, 치자, 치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내가 한번 올린다.
근데 이제 왔거든, 이거? 낚시 한번 해보자. 이거 베이가 있으니까.
음, 여기 와드 없어.
어, 넘어가요, 넘어가요.
어.
어, 넘어가요.
이거, 이거, 전력, 전력 갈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 이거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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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가는
베이가 멀어, 베이가
빼,
중, 나 가는 중.
멀어요.
내 쪽으로 빼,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타릭 준비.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빼셈.
어, 빼야 돼.
어, 일로와, 일로와.
이제 빼야 돼.
내 쪽으로 빼셈.
케일 없어. 튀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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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간다.
이거 한번 쓸어줘, 쓸어, 한번 쓸어줘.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나 이즈 물고 있어, 이즈 물고 있어, 이즈 물고 있어, 이즈 계속 물고 있어.
이제 마크만 해줘요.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트- 트런들.
이거, 여기.
도망가, 도망가, 그냥 도망가. 나 버려, 나 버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빼, 빼, 둘 다 빼, 둘 다 빼. 위로 빼, 위로 빼.
어, 오케이, 오케이.
트런들 아래로 내려와요.
아, 야, 이거 전령 먹어요, 전령 먹어요. 전령, 어.
오케이. 어, nice, good.
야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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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아, 그렇지.
나이스, 이거, 이것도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아, 다 잘라, 다 잘라.
뭐.
이제 빼.
가도 돼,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아.
아, 까비. 나이스!
전령 가, 전령 가. 전령 가, 전령 가.
내, 야야, 내가 나 혼-
나 미드 밀게, 나는.
아, bottom 갈게요.
전령 한 명만 와도 돼.
아,
나 괜찮아. 혼자 먹을 수 있어.
응.
근데.
오케이.
그럼 이거 트런들이 bottom 가고 같이 미드 밀자.
용 나왔어, 용.
용 나왔어? 나 집 가야겠다.
오케이, 우리 집 갔다가 바로 이거 밀고.
뭐, 줘, 줘야, 줘야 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니, 이거 주면 안 돼. 이거 삼용이야.
응. 나 괜찮아. 안
어, 그래?
텔
줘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잖아, 누나 텔 있잖아.
응, 나 텔 있어.
용 먹었어?
오케이, 용 먹었어.
누나 top으로 가서 스플릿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어.
어, 그럼 내가 mid 가야 되는데? 괜찮아? 어차피 뭐 에이피 베이 가니까 상관없겠다. 어, 누나 되나?
공 빠짐.
너무 너무 혼잔데? 괜찮나 이거?
나, 나 감. 나 백업 감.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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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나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어, 빠져 빠져 빠져.
야, 이거 게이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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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니 아니 타릭 없었어. 어, 이거 완전히 완전히 이거 궁 써, 궁 써줘. 이거 타릭 궁 써줘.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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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케일 노궁, 케일 노궁.
Go go go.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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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좋아, 싸워 싸워 싸워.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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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싸우면 돼, 이제 싸우면 돼. 이긴다, 무조건 이긴다 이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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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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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뽀삐 노플 뽀삐 노플.
뽀삐.
오케이, 슬로우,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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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벨드 nice 누나.
슬로우 걸고.
도사!
조자.
조져.
도사!
보자, 보자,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바로 mid mid에다 전령, mid에다 전령. mid 밀면서 mid에다 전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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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mid 달릴게.
잠깐만, 들고.
풀어버려 풀어버려. 밀자 밀자 밀자. 지금 아직 삼 초야 삼 초.
야, 이거 밀고 빼자. 바로 빼야 돼.
어, 밀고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아, 이거 쭉
야, 이거 빼.
온다, 온다.
빼자 그냥 쭉 빼, 쭉 빼.
빼도 빼, 빼,
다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
뛰어났어.
이, 이 정도면 부서져.
어, 이거 빼 빼 빼 빼 빼. 됐어 됐어. Good good
어.
Nice.
good. 뭐 뭐가 보여요, 뭐가 보여요.
이거, 저, 저기 바위게 있어.
헤카림 지금 bottom이야. Bottom에서 싸울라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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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견제, 견제, 견제.
오케이 오케이. 텔 있어 누나?
치는 거야?
오케이.
어, 나 텔 있어, 텔
아,
치어 쳐 쳐 쳐
있어.
오케이.
쳐.
아니, 나 근데 나, 나 피가 너무 많이 단다, 이거.
아, 이거.
같이 쳐야 되는데 왜 너무 빨리.
컴온, 컴온, 컴온.
오케이.
야, 그거 눈치 깐 거 같아.
어.
아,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이거 이거 빼자 빼자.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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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너무 빨리 쳤어.
아니, mid, mid 밀고 정글 하고 천천히 하시니까.
나랑 같이 쳐야 되는데. 어, 너.
바론 쪽 정글 점령하고 매복을 해서 하나 따고 바론을 가는 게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맞아요. 야, 이거 그냥 지크 나한테 발라.
여기, 여기, 여기. 아.
왜냐하면 내가 이즈 물 거니까.
어, 지크 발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헤카림한테 다시 다시 걸어요.
헤카림한테 발랐어.
이즈 내가 물 거야.
이거 쳐 쳐 쳐 쳐. 불러 불러.
오케이, 진다.
내가 mid 이거 쭉 이렇게 밀고 있을게. 쳐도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질려나 보다 이거.
야, 야, 이즈궁 날라간다, 거기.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 괜찮아. 오케이, 먹었어.
이거 선영 누나가 무조건 이즈한테 궁 쓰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케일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여기 올 것 같은데?
야, 케일 잡으러 가지마.
케일?
케일 잡으러 가지마.
케일 케일 여기 있다.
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그거 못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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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궁 뺐어, 궁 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궁 뺐어 궁 뺐어요. 케일 궁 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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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에서 싸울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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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글에서 싸울래? 별론가? 야, 나 갔어.
싸워도 돼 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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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나이스, 좋아.
Mid 한번 라인 한번 밀죠. 우리 바론 용 먹었으니까 일삼일 운영 가죠 그러면은.
잘하고 있어.
오케이.
근데 뽀삐 텔인 거 알아야 돼 누나.
음.
쟤 궁 없어 쟤 궁 없어. Nice. 이거 땄다.
저쪽 이즈리얼 내려오네.
Nice.
오케이.
오케이,
나
와, 나이스.
나이스, 좋아.
top 뺄까요?
와, 박수야. 어, 문도, 문도, 문도.
간다.
이거 지금 케일 없어서
걸어, 걸어. 지금 걸어. 싸워.
어, 오케이, 오케이.
물어도 어 물어도 돼요. 이거 헤카림 바로 텔 탈 수 있나?
응, 텔 탈 수 있어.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어, 문도에,
나 뒤,
됐어요 됐어요.
문도에 궁 걸었어. 문도에 궁 걸었어.
뒤돌게.
그 뒤로 살짝 빠지고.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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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기기.
빨리, 빨리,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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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미드, 미드.
이제 빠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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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어, 이제 빠져, 이제 빠져.
해야 돼요 우리.
용으로 가자. 용으로 가자.
용으로 가자 이제.
자 헤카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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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줘야 돼요.
소면, 소면 바로, 바로 가야 돼. 바로, 바로 가야 돼.
Nice.
오케이.
아이고!
소연 누나 nice. 이거 바로
Go!
어, 야, 야, 야.
나 가는 중.
나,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싸워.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가는 중.
어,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뽀삐 먼저 볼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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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부터.
뽀삐 단단해.
천천히, 천천히.
야, 이즈 노플?
오케이, 오케이. 요즘, 요즘, 요즘 뽀삐도 노플.
끝까지. 자, 내려가.
아, 이제 빠져, 이제 빠지자, 이제 빠지자.
이거, 아니야, 이거 왜 빠져?
용 나왔어, 용 나왔어.
이거 용 바로 가, 용 바로 가요, 용.
낚시 한번 합시다.
와, 나 블루 맞아. 키즈 블루 맞아.
오케이, 오케이,
어, 먹, 먹여줘, 먹여줘.
이제 블루죠.
블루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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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자, 이제 정비하고 또 바론이야.
나이스.
이거 애들이 나를 못 노려.
아,
미드, 미드 밀고.
어, 걸어, 걸어, 걸어?
어, 이런 거, 이런 거, 누나 올 준비.
나, 나, 나 갈게, 나 갈게.
여기 텔 준비, 텔 준비, 텔 준비.
텔타게서, 텔, 텔타게. 이거 호응해줘, 호응해줘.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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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때려, 문도 때려. 문도 궁 걸어놨어.
좋아. 아, 나, 나 튕겼다.
오케이, 오케이.
나 궁 못 써.
일단, 타릭궁.
살짝 빠져, 살짝 빠져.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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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제 잡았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밀면 돼.
야, 아니야, 야, 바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못 끝내.
아니야, 이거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론 가자, 바론 가.
바론 가, 바론 가!
자, 이제 바로 가자.
이제 우리 팀 오더는 병건이가 하자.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병건이가 하자.
아, 내가 하면 안 되지.
병건이.
병건이가 제일 잘 본다.
이제 궁 오십인데?
아이, 그,
병건이가 이거, 이십, 내가 봤을 때 이십 분 때부터 하면 될 것 같아, 병건이가.
오케이, 됐다.
야,
이거,
저쪽이 뭐다, 그리고.
타워, 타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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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치고 한타 걸어도 돼.
어, 밀어.
헤카림 올 준비.
오케이, 나 가는, 가는 중.
오케이.
가! 들어가!
그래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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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 과감하게 들어가.
아, 이제만 간다, 이제만 간다.
여기 이즈! 아, 베이가 지켜. 어. 들어가. 이거 싸움
야, 뽀삐,
나한테 세 명 붙었어.
무조건 이겨, 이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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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나한테 세 명 붙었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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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뽀삐.
너 뭔데?
나
뽀삐 죽여,
나한테
뒤에 또 걸어야 되는데?
죽여,
네 명.
이거 살짝 빠져, 살짝 빠져.
야, 그거 빼.
죽여!
야, 상대팀 빈사.
오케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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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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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뒤에 김진효 가져, 제발!
뒤에 김진효!
빠져, 이제 빠져, 이제 빠지자.
아니야, 살짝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우리 딜러 없어, 딜러 없어.
상대, 상대 여기 친다!
십 초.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십 초,
이거
타고,
칠
아, 이거 이거
텔,
초, 육 초,
먹는다, 이거 먹는다.
텔 궁 돌았을 것 텐데.
사 초.
잠깐만, 나도 텔이 있긴 해.
아, 근데 요, 아, 아깝다. 좀 욕, 욕 먹고 해도 까비.
야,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나도.
어, 너무, 너무, 너무.
오케이, 나 갈게. 그냥 좀 싸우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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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막, 어, 이거 와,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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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달려, 쭉 달려야 돼.
나도 텔 탈게.
아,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지금 헷갈린가, 헷갈린가. 이거 쭉 달려, 쭉 달려. 여기도 다 잡아야 돼, 다 잡아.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오케이, 오케이. 베이가 도와, 베이가 도와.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이리 와!
이제, 이제, 이제.
야, 킬컷!
오케이, 셀컷, 나이스.
나 이제 가고 있어.
야, 이제 컷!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제부터.
나이스!
뒤에, 뒤에 다리!
죽여, 죽여, 죽여.
우와!
야, 칼컷!
나이스.
야, 게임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
야,
근데,
미드 밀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드 가야, 미드 가야, 미드 가야!
미드 밀어, 딴 데 보지 마.
미드가 게임 끝내. 야, 한 명, 야, 한 명, minion, minion.
시간에 이거 미드가, 미드가.
Minion 끌고 와, 미니언 끌고 와.
이거 몸 대고 밀어, 몸 대고 밀어.
야, 이거, 이거 내가 가져올게. 내가 가져올게, 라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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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야, 이거 그냥, 그냥 몸 대고 밀어도 돼, 이거.
내가 몸, 몸 대, 몸 대, 내가, 내가 몸 대줄게, 내가 몸 대줄게.
Come on. Yes.
라인 클리어. 누나 데려왔지, 라인.
나이스.
Yes.
오케이, 오케이. 이거 라인 이거 정리해, 천천히.
We are going to tower.
여기서, 여기서. 시야 이거 미니언 정리해주고, 바로 끝내, 끝내, 끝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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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만 쳐, 타워만 쳐, 타워만 쳐.
아, 아, 저기. 와,
Yeah.
타워만 때려, 타워만.
Yes, power.
타워만 쳐.
Yes,
넥서스만
나이스!
power.
쳐.
하고 또.
넥서스만 쳐.
그래, 그래. 지지!
Nice! 지지!
지지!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와, 나 진짜 님들아.